안녕하세요, 아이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자료를 마이크로 에스디로 옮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스마트폰 옛날 기종이고 내 파일이라는 앱을 실행을 합니다. 로컬 저장 공간, 디바이스 저장 공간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마이크로 sd카드를 넣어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원을 끄고 뒤에 뚜껑을 열어서 바로 여기가 마이크로 에스디 넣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전원을 켭니다. 전원이 켜졌고요. 다시 내 파일 앱으로 가서 sd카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sd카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테고리에 있는 거는 선택하면 자동으로 이제 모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그냥 디바이스 저장 공간 터치를 하고, 그리고 디씨아이엠 터치를 하고 카메라 터치를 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한 후에 오른쪽 상단에 더보기 클릭을 해서 이동 클릭하면 sd카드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이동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요 화면 내 파일 앱 화면에서 sd카드 선택을 해보시면 여기 아까 선택한 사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끈 후에 다시 역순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마이크로 sd카드를 제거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나온 것도 방법은 같은데요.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전원을 꺼주시고요. 핀을 이용해서 유심 트레이를 뺍니다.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에 이제 요 sd카드가 있기 때문에 아까 요거 한번 교체를 해서 넣어 볼게요. 네, 요렇게 여기 넣었고요. 이렇게 해서 딱 하고 다시 전원을 켜줍니다. 전원이 켜졌고요. 여기에는 삼성에 들어가 보면은 내 파일이라는 여기도 앱이 있습니다. 선택을 해보시면 여기 이렇게 sd카드 여기 보이시나요? 네, 요거 여기 이제 들어가 보면 아까 이제 옮겼던 요 사진이 여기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스마트폰의 사진을 sd카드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내장 메모리 선택을 하고 디씨아이엠 요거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여기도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걸 한번 선택을 해서 그리고 위쪽에 보면 요거 땡땡땡 세 개짜리 눌러보면 이동이라는 똑같이 메뉴가 있습니다. 이동 선택을 해서 sd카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완료. 그럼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내 파일 폴더 쪽에 가보면은 이렇게 내장 메모리 sd카드, 그래서 sd카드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아까 옮긴 거, 지금 옮긴 거 이렇게 파일들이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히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sd카드로 이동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